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아빠입니다. 이번에는 왜 저 사람은 돈에도 시간에도 여유가 있을까? 오카자키 카츠히로. 사람은 세 가지 패턴으로 나눠집니다. 시간은 있지만 돈이 없는 사람, 돈은 있지만 시간이 없는 사람, 돈도 시간 모두 손에 넣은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느 부분에 속합니까? 또 어떤 사람이 되고 싶습니까? 이 책에서는 경제적 자유, 시간적 자유, 정신적 자유 모두 손에 넣을 수 있는 일하는 방식이 적혀져 있습니다. 흔히들 이런 말을 합니다. 인생은 돈이 전부가 아니다라고요. 그렇습니다. 인생은 돈이 전부는 아닙니다. 다만 모든 부분에서 돈과 관련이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생활은 물론 인간관계, 아이를 키우는 것, 부모를 모시는 것, 자신의 노후까지 반드시 돈과 관련이 됩니다. 인생에 있어서 돈이 전부는 아닙니다만 인생의 대부분은 돈과 관련, 관련이 있다는 것에 대해서는 그 아무도 부정하지 못할 겁니다. 그런데 왜 돈에 궁핍한, 궁핍한 사람이 있을까요? 그것은 돈과 일하는 방식의 관계에 대해서 확실하게 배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돈에 대해서 부모나 학교에서 배운 적은, 배운 것은 빚을 지지 말라라거나 신용카드는 무섭다, 보증인은 되지 말라, 부자들은 나쁜 사람, 투자는 위험하다고 배웠을 겁니다. 일하는 방식도 마찬가지입니다. 대기업에서 일해야 한다. 복리후생이 좋은 곳에서 일해야 한다. 공무원이 되라고 하고 이직은 위험하다고 말합니다. 이런 내용들이 정말로 정확한 것일까요? 냉정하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인생은 누구의 말을 듣느냐에 따라서 결정됩니다. 부모의 말을 들으면 부모와 같은 인생을 살 것이며, 친구의 말을 들으면 친구와 같은 인생을 살고, 선배나 상사의 말을 들으면 선배나 상사와 같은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되고 싶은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냉정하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돈과 시간의 자유를 손에 넣고 싶다면 성공한 사람들로부터 말을 듣지 않으면 안 됩니다. 우리 모두 심플하게 생각해 봅시다. 스포츠나 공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야구나 축구도 누군가 가르쳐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국어나 수학도 선생님으로부터 배워서 그렇게 했습니다. 이와 같이 돈과 일하는 방식에 대해서 확실하게 배워서 실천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첫 번째, 부지런하게 일해도 풍요롭지 못한, 못하는 진짜 이유. 능력이 높은 사람 이꼴 수입이 높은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주위에도 우수한 사람은 많을 겁니다. 하지만 연봉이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그럼 어떤 차이가 수입의 차이를 만들까요? 그것은 일하는 방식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부지런히 열심히 일하고 있다거나 대기업에서 일하고 있다거나 자격증을 가지고 일하고 있다는 것과 시간과 돈의 여유가 있고 풍요롭고 삶을 살고 있다는 것과는 별개의 문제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은 단순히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일한다는 것에서부터 졸업하시기 바랍니다. 부자 아빠, 가난, 가난한 아빠에서는 이에스비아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E라는 것은 employee, 즉 근로자는 시간과 노동력으로 돈을 버는 사람입니다. S는 self employee, 자영업자죠. 프리랜서입니다. 개인으로 활약하는, 예를 들면 변호사와 같은 사람들입니다. B라는 것은 business owner, 비즈니스 오너로 경영자, 뭐 집주인, 작가 등으로 권리나 시스템으로 돈을 버는 사람들입니다. I라는 것은 investor, 투자자로 부동산의 월세라든가 주식의 배당금으로 돈을 버는 사람들입니다. 이에스는 플로, 불, 불로소득이라고 하며 시간을 돈으로 바꾸는 사람들입니다. 급여나 주식을 매매하거나 부동산의 매매 등으로 돈을 버는 사람들입니다. 비아이는 스톡 수입이라고 하며 주식의 배당금, 부동산의 월세 수입 등에서 비즈니스의 프로세스에서 돈을 벌거나 유튜브의 광고 수입, 작가분들은 인세를 예로 들 수 있겠습니다. 스톡 수입은 바로 들어오지 않습니다. 프로세스를 만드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인내가 필요합니다. 책을 내는 것도 적어도 반년 이상은 걸립니다. 일하는 방식이 전혀 다릅니다. 무엇을 하느냐에 따라서 어떻게 일하느냐처럼 이에스비아이를 확실하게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경제적 자유인과 경제적 부자유인의 네 가지 차이. 자유인, 자유인이 되고 싶으신 분들은 네 가지를 확실하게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성공하느냐 아니냐는 사고의 습관에 따라서 결정됩니다. 경제적 자유인과 부자유인은 근본적인, 근본적인 사고가 다릅니다. 네 가지 사고의 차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 자유인인가 안정인가입니다.
부자유인의 거의 대부분이 안정을 요구합니다. 새로운 도전이나 동경에 대해서 행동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새로운 도전에 대해서 리스크가 있기 때문입니다. 안정화를 위해서 지금까지 했던 것을 합니다. 한편 자유인은 자유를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즐겁거나 새로운 것에 대해서 도전합니다. 여러분들이 경제적 자유를 원한다면 안전보다 자유라는 말을 소중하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둘, 할 수 있다, 할 수 없다는 것에 대해서 신경을 쓰느냐 안 쓰느냐입니다. 부자유인은 할 수 있을까, 할 수 없을까에 대해서 사물을 결정합니다. 한편 자유인은 자신에게 있어서 가치가 있느냐 없느냐를 기준으로 생각합니다. 지금은 할 수 없는 일이라도 언젠가는 반드시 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할 수 있다, 할 수 없다가 아니라 하고 싶은 일을 하세요. 셋, 리스크를 가지느냐, 리스크로부터 도망가느냐입니다. 부자유인은 리스크란 말을 싫어합니다. 하지 않는 이유를 댑니다. 하지만 자유인은 리스크를 받아들이면서 가능성이 있다라고 믿습니다. 리스크를 바탕으로 리턴을 얻을 수 있으며 만약 실패로 끝난다 하더라도 그것을 경험 삼아 자신의 노력을 향상시켰다고 생각합니다. 넷, 바로 수익을 요구할 것인가 먼저 지불할 것인가입니다. 부자유인은 노동의 대가로 돈을 받습니다. 즉, 바로 일한 만큼의 보상을 요구합니다. 하지만 자유인은 지금 바로 보상을 받기보다 장래를 위해서 먼저 지불합니다. 세 번째, 돈보다 시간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시간보다 경험이 중요합니다. 무지하게 좋아하는 말입니다. 부자유인은 돈을 기준으로 모든 걸 판단합니다. 자유인은 돈보다 시간, 시간보다 경험을 기준으로 판단 기준을 생각합니다. 돈보다 시간이 중요하다고 말하는 것은 비즈니스의 프로세스를 만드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유튜버. 유튜버로 성공하기 위해서는 몇 년에 걸쳐서 준비하, 준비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 작가의 경우 책을 쓰기 위해서는 몇 년간의 시간이 걸립니다. 비즈니스도 마찬가지입니다. 비즈니스의 시스템을 만드는 것도 회사를 만들고 사업을 만들고 직원들을 육성하는 데 시간이 걸립니다. 또한 경험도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은 무엇을 돈을 벌고 있습니까? 그것은 자기 자신입니다. 돈을 만들어내는 모든 것의 원재료는 자기 자신입니다. 먼저 자기 자신의 스킬을 향상시키고 돈을 버는 자신이 되어야 합니다.
책을 읽거나 세미나에 참석하거나 자신에게 플러스가 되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중요시합니다. 돈의 가치는 점점 떨어집니다. 그렇기에 저축보다는 투자를 해야 합니다. 자기 투자가 가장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편의점에서 시급 만 원을 받는다라고 합시다. 엔지니어가 되면 시급 삼만 원이 됩니다. 저축은 나중에 해도 됩니다. 먼저 자신의 가치를 올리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돈보다 시간을 소중하게, 그리고 시간보다 경험을 중요하게 생각하십시오. 경험이라고 하는 것은 경제적으로 자유인이 되기 위한 경험을 말합니다. 그리고 배움을 돈으로 바꿔야 합니다. 아깝다고 배움에 돈을 들이는 노력을 하지 않으면 시간만 걸리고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네 번째, 금융자산보다 사회적 자산과 인적 자산을 소중하게 하세요. 장래에 걸쳐서 가치를 내는 것을 자산이라고 합니다. 자산을 크게 나누면 금융자산, 사회적 자산, 인적자산으로 나눠집니다. 금융자산은 주식이나 부동산을 말합니다. 사회적 자산은 경력이나 인맥을 말합니다. 인적자산은 경험이나 스킬 등을 말합니다. 처음으로 여러분들이 해야 하는 건 인적 자산입니다. 자기 투자를 하는 겁니다. 돈과 시간을 들여서 누군가에게서 배우시기 바랍니다. 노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책을 읽거나 세미나에 참석하는 것도 좋지만 멘토를 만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우수한 사람의 흉내를 내는 것이 인적 자산을 구축하는 데 가장 효과적입니다. 그 다음에 손에 넣어야 할 것은 사회적 자산입니다. 인맥과 사회적 신용과 그에 따른 인맥을 늘리, 늘리는 겁니다. 비즈니스를 하면서 우수한 사람과 친해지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이 금융자산입니다. 인덱스 펀드나 이티에프를 사는 겁니다. 먼저 인적 자산에서 사회적 자산, 그리고 금융자산의 순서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지출을 줄이고 수입을 늘리고 자산을 구축하세요. 스톡 수입이 생활비보다 많고 노동 수입에 의존하지 않고 생활할 수 있는 겁니다. 이를 위해서 금융 응용력입니다. 지출을 줄입니다. 즉 낭비를 하지 않는 겁니다. 편의점 가는 횟수를 줄이고 회원비를 줄인다거나 월세를 줄이고 휴대폰 요금제를 조정하고 자동차 구입을 재검토하는 등 검토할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돈에 대한 낭비를 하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수입을 늘리는 겁니다. 부업에 도전하는 겁니다. 회사를 옮긴다거나 독립하거나 수입을 늘리기 위한 행동을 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자산을 구축하는 겁니다. 지출을 줄이고 수입을 늘릴 수 있다면 정기적인 수입을 발생시키는 자산을 구축하시기 바랍니다. 이티에프, 이티에프에 투자하거나 비즈니스를 재구성하거나 책을 많이 읽고 책을 쓸 수 있을 정도로 되거나 블로그를 적어보거나 유튜브를 해보거나 실제로 결과를 내는 사람들의 의견을 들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내용을 보고 알겠습니다. 내일부터 하겠습니다가 아니라 먼저 한 발 나서서 행동하는 겁니다. 시작이 절반입니다. 시작하면 이미 절반은 진행되었다고 보면 됩니다. 인간은 움직이면 진정성을 다하게 되어 있습니다. 처음부터 큰 행동과 실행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책을 한 권 읽는 것부터 하셔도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작은 한 발 한 발을 축적해가는 겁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양입니다. 양은 질을 낳습니다. 먼저 압도적인 양을 추구하시기 바랍니다. 철저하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하면서 궁리해 나가면 됩니다. 나라면 반드시 할 수 있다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람에게는 무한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행동만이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